화요일날 두 시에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시에 오세요 그럼. 보자. 우리 다음 것도 한번 볼게요. 얘도 하, 또 똑같아. 아, 지겨워 뭔가. 아, 왜 이렇게 똑같은 것만 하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들어야 돼. 아, 난 교과서를 그러니까 책, 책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교육, 교육부에서 왜 이렇게 구성했는지 모르겠어. 되게 귀찮게. 보자. 얘도 또 치환할 거야. 어떻게 치환할 거냐면 로그 이의 x를 얘는 x라고 하고 로그 삼의 y를 y라고 치환할게. 그러면 얘는 이 엑스 플러스 y는 오가 된다. 마찬가지로 하면 얘는 x 마이너스 y는 일이 된다. 연립방정식 풀자. 삼 엑스는 육이다. x는 이다. x가 이니까 y는 몇 나와요?
일,
어, 일 나오네. 그러면 large x가 뭐였니? 로그 이 엑스지. 로그 이 엑스가 이가 나와야 돼. 그리고 로그 삼의 y가 일 나와야 돼. 그럼 x는 몇이면 돼요?
사,
사. 은솔아, 이거 몇이면 일 나와? 삼. 그래서 사랑 삼. 사랑 삼이니까 곱하면 십이 나오겠네. 그치? 별로 어렵지 않다. 그냥 앞에 걸 이해를 했으면 뒤에 건 계속 쉬워져. 앞에 걸 이해 못하면 뒤에 건 계속 어려워지는 거고. 그리고 수포자가 자꾸 생기는 거죠. 얘도 보자. 얘들아, 요거 중근. 중근 가져야 되는데 중근 가지려면 이거 잠깐 얘기 좀 하자. 중근 하려면 판별식 d가 영인 거 알아? 근데 왜? 왜인지도 알아? 이게 이거를 맨날 외우는 거야. 너무 답답해. 이 d가 뭐야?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지, 그치? 맞아요. 알고 있었어? 아, 또 몰랐어. 공부가 계속 힘들어져. 앞에 거 제대로 알면. 근데 근의 공식 알죠? 아까도 썼지. 중근이라는 건 뭐야? 똑같은 근 두 개가 나온다라는 거거든? 그러면 얘가 똑같은 거 두 개가 나오려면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그치? 플러스인 거 하나 마이너스인 거 하면 두 개가 나오잖아 이미. 근데 똑같은 게 나오려면 어때야 돼? 이 부분이 뭐가 되면 돼? 영이 되면 된단 말이야. 그냥 이런 걸 외우지 않았으면 좋겠어. 허근이 가지려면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아야 된대. 왜? 여기가 음수면 허근을 갖거든.
그러니까 나는 이런 판별식 D를 왜 외우냐 이거야. 이해할 수 있는데 충분히. 그럼 얘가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요 근의 공식에서 루트 부분이 어때야 되는 거야? 영이 돼야 되는 거지. 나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 중근을 가지려면 근의 공식에서 루트가 되는 부분이 영이 돼야 돼요라고 얘기를 해야 되지, 판별식 D는 영이에요로는 좀 별로인 것 같아. 물론 똑같은 말이긴 한데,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사실 내가 말하기가 편해서 그래. 판별식 D가 영, 근의 공식에서 루트가 되는 부분이 영이 돼야 돼요. 그럼 말이 길어지잖아. 힘들어서 그런 거야. 그냥 단순히. X제곱 마이너스 정리할게. X에 관해서 로그 A 플러스 삼 영. 얘가 B야 얘들아. 요게 B니 요게 B. 정확히 하면 마이너스까지지. B제곱 얘가 C야. A는 몇이니? 일이. 그럼 B제곱 마이너스 아이씨 할게. B제곱 로그 A제곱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로그 A 플러스 삼. 밑이 왜 없어? 뭐가 생략돼 있어? 십. 이 정도는 알죠. 그럼 요거 풀래. 영. 얘 t로 치환해서 또 하자. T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사 티네. 마이너스 십이. 영. 육, 이 마이너스. 그래서 t가 뭐가 돼요? 육이랑 이가 돼요. 근데 우리 t 구하는 거 아니었어. 로그 a 구하는 거죠. A가 몇이면 육 나와? 십의 육 승. 또 A가 몇이면 이 나와? 십의 이 승 백. 그치? 두 개가 다. 모든 실수 A 값을 곱하래. 두 개 곱하래. 그럼 십의 팔 승이 되겠다. 한번 정리해보죠. 어, 나 뭐 잘못했다. 아, 미안해. 이거 마이너스 육이지, 그치? 마이너스 육인데 육이라 했어. 그러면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랑 십의 이 승. 그럼 두 개 곱하랬으니까 십의 몇 승이야? 마이너스 사 승이죠? 그럼 십의 마이너스 사 승은 만분의 일이야.